네, 스텝도 영상이라는 되게 특수한 분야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시나리오에 좀 해본 경험이 있다던가 재능 있는 친구들이 들어오면 좋을 것 같고, 편집도 되게 기술이 없는 친구들이 들어와서 배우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일단 저희가 뽑을 때에는 약간 기술이 있는 친구들이 위주로 하기 때문에 그런 친구들이 들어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 법에 관심이 있는 친구들이 많이 들어와 주면 좋겠고요. 그 외에도 토론하는 거 좀 좋아하고 평상시 시사에 관심이 많거나 그리고 또 법이랑 정치랑 연관이 깊기 때문에 정치에 관심 있는 친구들도 들어오면 좋을 것 같아요. 대체적으로 그리고 또 법에 막 관심이 엄청 깊진 않더라도 토론을 하는 거를 잘하고 발표 잘하고 뭐 그런 친구들 들어오면 좋겠습니다. 로피플 많이 지원해주세요.
스텝도 많이 지원해주세요.
반크가 최고예요.
지금 법대가 없어져서 막 생기부 쓸 때, 아, 근데 로피플에 들어가면 법이랑 막 연관 있는 활동만 할 텐데 그러면은 대학교 진학에 별로 도움이 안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셨으면 좋겠는 게 법이 그렇게 막 엄청 막 외따로 떨어져 있는 분야가 아니고 모든 일들에 다 법이 기저에 깔려 있어요. 방송도 방송 관련 법이 존재하고 정치 외교도 국제법이나 그런 게 존재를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법은 모든 활동의 기저로 깔려 있어서 저희도 얘기를 하다 보면 폭넓게 얘기를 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법동아리라고 막 대학 진학에 별로 도움이 안 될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법 관련해서 얘기하고 싶으시면 자유롭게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또 저희 시험이 어렵다는 얘기가 많지만 그거 통과하시면 재밌는 1년 보내실 수 있어요.
총 두 번의 시험을 보는데 첫 번째 시험은 저희가 이제 시험지를 나눠주면 그거를 작성을 해서 정해진 기간까지 제출을 해주면 이제 1차 서류가 통과가 되고, 그 다음에 서류 통과를 된 이제 친구들은 그 다음번에는 이제 면접을 보게 돼요. 근데 2차 면접 때는 방식이 좀 다양하긴 한데 이번 연도에는 일단 2학년들이 다 있는 곳에서 1학년 한 명이 들어오면 그 지원자가 이제 원하는 자신의 주제를 선정해서 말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됐는데 거의 문제가 정치하고 외교, 그다음에 한국을 알리는 그런 분야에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준비를 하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스텝도 마찬가지로 1차가 서류, 그리고 2차가 면접인데, 서류에서 일단 3개 부서 중에 어떤 부서를 희망하는지 1지망, 2지망, 3지망 순으로 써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왜 지원하게 되었는지 그 동기랑 만약에 들어온다면 어떤 활동들을 하고 싶은지, 다큐멘터리를 제작하고 싶어요, 단편 영화를 제작하고 싶어요, 이런 식으로 어떤 활동을 하고 싶은지를 적어주시면 그 중에 조금 특이하고 새로운 활동 같은 경우는 저희가 실제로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동아리는 대체적인 대전외고의 거의 모든 정시 동아리와 비슷하게 1차 서류고요. 2차가 면접입니다. 1차는 지원서인데요. 지원서 같은 경우에는 질문이 보통 세 가지가 있어요. 보통 세 가지가 있고 그 세 가지 중에서 하나는 논술 질문이었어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그랬고 이제 그 신청서, 그 서류를 일정 기한까지 내고 거기에서 한번 1차를 뽑고 1차를 뽑을 땐 보통 뽑는 인원의 2배수 정도로 뽑고요. 저희는 10명을 뽑습니다. 그리고 이제 2차는 면접인데요. 2차 면접에서는 준비를 하시기가 좀 힘들 거예요. 왜냐면 저희가 지문을 정해서 그날 딱 보여주기 때문에 아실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법이라서 좀 범위가 넓잖아요. 그래서 좀 그걸 준비하시기 힘드실 것 같고요. 그냥 평상시에 시사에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지문 3개를 주고요. 그 지문을 읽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질문이 있을 거예요. 그럼 그 질문에 대해서 답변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저희 동아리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이렇게 해야 한다라는 면접 규정은 없지만 그냥 전통에 따라서 저희가 오래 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거기 안에서 좀 사소한 변화나 그런 게 있을 수 있어서 그냥 참고만 해주시고 반드시 이렇게 나온다라고 생각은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디빠 로피플 많이 지원해주세요.
반크 많이 지원해주세요.
스텝이요. 야, 진짜 로피플 너무 빡세게, 너무 정말 분량 제대로 뽑아가는데?
아, 진짜?
아, 나 진짜 중간중간 PR을 하고 싶었는데, 중간중간 PR을 하고 싶었는데.